안녕하세요. 귀에 쏙쏙 들리는 영어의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알파벳 쓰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요, 손가락을 들고, 어, 손가락을 들고 같이 써보면서 알파벳 쓰는 방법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출발 바로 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입니다. 우리 이거 문자 이름 뭐라고 하죠? 이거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A. 좋습니다. A 읽어보시고요. 자, 소리는요. 음, 소리는 짧게 날 때도 있고 길게 날 때도 있고, 우리가 이거를 짧게 날 때 단모음, 길게 날 때 장모음 음, 이라고 하는데, 짧게 날 때는 입 크게 벌리고 에, 그죠? 에. 길게 날 때는 문자 이름과 똑같아요. A, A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일단 한번 써볼게요. 음, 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손가락 드시고 같이 갈게요. 자, A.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여기 대문자 A. 자, 우리 손가락으로 쓰고 계시죠? 자, 소문자 갈게요. 소문자. 하나, 둘 하고 여기 살짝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음. 자, 다시요. 하나, 둘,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게 소문자 A. 좋습니다. 잘 쓰셨어요? 자, 우리 그렇다면 발음 한번 볼게요. 우리 에, 단모음일 때, 단모음일 때 에, 에, 그죠? 에, apple, apple, 그쵸? 여기 단모음으로 소리가 난 거예요. 음. 자, 근데 장모음일 때는요? 그렇죠. 문자 이름과 같고 A, A. 여기 A 보시겠어요? 음. 자, 여기는요? Tape, tape. 그렇죠. A로 발음이 났습니다. 아시겠죠? 네, 똑같은 A지만 단모음일 때, 장모음일 때 다르다는 거 기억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문자 이름 이거 뭐죠? 그렇죠. B, B. 어. 자, 문자 소리는요? B, B, B. 어, 입술과 입술끼리 마주쳐서 B. 그렇죠. 바, 보, 바, 보. 아시죠? <laughs> 자, 연습하시고. 자, 손가락 들어주세요. 자, 우리 같이 쓰겠습니다. 자, 우리 B. 대문자 갈게요. 자, 기둥부터 세워주시고, 하나. 그 다음에 배불뚝이 두 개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요렇게 가시면 되겠죠. 됐죠? 음. 자, 대문자 B였고요. 소문자 B 갈게요. 하나, 기둥 세워주시고, 배불뚝이 둘, 다시 하나, 둘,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잘 쓰셨어요. 자, B, B, bear, bear, bear. 그쵸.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 문자 이거 뭐라고 했죠? 그렇죠. C, C. 어, 너무 좋아요. 자, 소리는요? 소리는 음, 두 가지예요. 크 혹은 S. 음, 단어 할 때 한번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손가락 드시고. 자, 우리 노트에다 크게 써주세요. 앞에 노트 있죠? 어, 안 보이는 노트, 투명 노트에다가 크게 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썼습니다. <laughs> 다시 하나. 잘 쓰셨어요. 음, 저보다 훨씬 잘 쓰시겠죠? 어, 이거 컴퓨터라서. 자, 그 다음 소문자 갈게요. 작게 가면 돼요. 똑같죠? 음. 하나, 소문자 C. 다시 한번 소문자 C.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참 못 그렸네요. <laughs> 자, 갈게요. 자, 두 가지 발음이 난다라고 했었죠. 두 가지 발음. 자, 첫 번째는요. 크, cake, cake. 어, 요때 발음이 크로 나는 거겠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 발음. 두 번째 발음은요. 음, 같은 C죠. 여기 보이죠? 같은 C인데 여기서는 크, 크 였다면 여기서는 그렇죠. Cinema. 읽어보실까요? Cinema. 그렇죠. Cinema 하면요. 영화관입니다. 그래서 어, 키네마 하시면 안 돼요. Cinema. 그렇죠. 요렇게 짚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 알파벳입니다. 문자 이름 뭐죠? 그렇죠. D. 어, 좋아요. 소리는요? D, D, D. 어, 제 입 보이시나요? D, D. 이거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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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아니고요. D, D, D. 그렇죠? 네, 그래서 박자 맞춰주시고. 자, 손가락 들어주십시오. 갈게요. D. 하나 내려주시고 불뚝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어, 우리 손가락 수록고 계시죠? 음, 잘하고 계세요. 자, 이게 대문자 D였습니다. 자, 소문자 D, 소문자 D 갈게요. 자, 소문자 D는요, 어, 여기 우리 왼편부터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 둘. 다시요. 하나, 둘. 요렇게. 이게 소문자 D입니다. 어? 얘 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그죠? 소문자 B. 아까 어떻게 썼었죠? 하나, 둘. 어? 비슷하다. 그죠? 어, 이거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헷갈리지 마시라고 요거는 그렇죠. 소문자 D. 이거는 소문자 B. 그렇죠? 음, 하나, 둘, 하나, 둘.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음, 한 번 더 remind를 해드렸어요. 자, 우리 발음 한번 볼게요. Desk, d, d, desk, desk. 아시겠죠? 네, 좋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우리 뭐라고 부르죠? 문자 이름이? 그렇죠. E. E. 길게 빼주세요. 이거 모음이니까 단모음, 장모음 있겠죠? 짧게 할 때는 에. 길게 할 때는 문자 이름이랑 똑같죠? 그렇죠. 이. 이렇게 갑니다. 아시겠죠? 음, 요거 모음이니까 모음. 우리 모음 아시죠? 모음 뭐뭐 있죠? A, E, I, O, U. 그쵸? 요게 E니까 모음이죠. 자, 모음일 때는 그렇죠. 단모음, 장모음. 짧게 에, 길게 이. 아시죠? <laughs> 자, 손가락 드시고. 손가락 드시고. 자, 우리 바로 갈게요. 대문자 E, 대문자 E. 자, 기둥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아시겠죠? 음, 대문자 E. 자, 소문자 E는요? 어, 요렇게 하나, 끝이에요. <laughs> 다시 하나. 그렇죠. 됐죠? 음, 그래서 기둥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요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잘 쓰고 계시죠, 여러분? 음. 자, 우리 발음이요. 단모음일 때 에, 에, egg, egg, egg. 됐죠? 음. 근데 같은 E인데 장모음 E로 발음이 될 때는요. We, 그렇죠. 우리라는 뜻이고 we, we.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요거는요, 뭐라고 하죠? 그렇죠. 문자 이름이 F, F, F 아니고요. F 아니고요. 여러분, F, F, F. 어. 자, 소리도 마찬가지예요. P 아니고요.
바람 소리. 이, 이 니를 아랫 입술에 놓고 음, 잘 살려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음. 좋아요. 자, 그럼 손가락 들고 자, 우리 쓰실 준비하십시오. 자, F 갈게요. 기둥 세우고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어, 여기다 하나 더 그으면 이죠? <laughs> 자, F. 대문자 F. 그죠? 음. 자, 소문자 갈게요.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아이고, 제가 뭐, 너무 못 썼다. <laughs> 그죠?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자, 그래서 대문자와 소문자 F. 자, 그럼 읽어볼게요. Fly, fly, f, f, fly. 그쵸? 음, 자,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우리 요거 문자 이름이 뭐죠? G. 소리는요? 두 가지가 납니다. G, G. 어, 이렇게 나는데 소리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같이 쓸게요. 자, 손가락 드시고. <laughs> 자, 손가락. 오늘 <laughs> 손가락 많이 쓰셔야 돼요. 손가락 드시고. 자, 대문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요렇게. 다시요. 하나, 둘, 셋. 요렇게 어, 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문자 갈게요. 소문자는요. 어, 왼쪽부터 갈게요. 하나, 둘, 조금만 더 꺾을게요. <laughs> 자, 하나, 둘, 됐죠? 어, 요렇게. 그래서 대문자 G, 소문자 G 어, 써보셨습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자, 발음 보게요. 자, 처음에 그 발음 날 때는요. 그, 그, girl, girl, 그 발음 나는 거 아시겠죠? girl. 자, 근데 같은 G인데 발음이 달라요. Gym, gym. I go to the gym 하면 우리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뭐죠? 음, 헬스장. <laughs> 맞아. 운동하는 곳, 그쵸? gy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G가 왔을 때는 아, 그가 아니라 G 발음이 나는구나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요거 뭐죠? 우리 문자 이름? 그렇죠. H, H. 소리는요? 그렇죠. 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손가락 들게요. 손가락 드시고. 자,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됐죠? 자, 소문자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됐죠? 음. 자, 그러면 우리 H 한번 볼게요. Home, Home. 그렇죠. 음, 이렇게 발음이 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요거는 조금 안 보이니까 제가 밑으로 잠깐 내릴게요. 자, 우리 요거는요, 문자 이름이 I. 소리는요, 모음이죠. 음. <laughs> 자, A, E, I, O, U 모음이니까 단모음, 장모음 있겠네요. 그렇네요. 자, 문자 소리는 E, 짧게 E. 그리고 길게는 문자 이름과 똑같죠? I, I. 그렇죠. 이 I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대문자입니다. 대문자 I. 자, 소문자 갈게요. 소문자는요. 하나, 아이고. <laughs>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대문자. 하나, 둘. 소문자입니다. 그죠? 음, 컴퓨터라서 예쁘게 잘 안 써줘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요거 발음이 두 가지로 나죠? 그렇죠? 음. 자, 우리 첫 번째 단모음일 때 E, sit, sit, sit down, 앉아, sit, 그쵸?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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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발음 나죠? 자, 장모음일 때는요, I, 길게. 자, 그러면 요 같은 I인데 얘는 sit, 짧게, 얘는 time, I, I, time, 길게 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장모음과 단모음이 완성됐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자 이름 뭐죠? J. 그렇죠. 훌륭하세요. 자, 소리는요? G. 어, 이렇게 납니다. 자, 그렇다면 손가락 들고, 자, 우리 손가락이 바빠요. 자, 손가락 들고 가겠습니다. J 같이 써볼게요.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됐죠? 음. 자, 소문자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대문자 하나, 둘. 어, 약간 바나나 같이 생겼네요. <laughs> 자, 하나, 둘, 이렇게 꺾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밑에부터 긋고 대문자는 이렇게, 소문자는 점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J 갈게요. G, G, jam, jam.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문자 이름 K, 문자 소리 크. 그렇죠? <laughs> 크, 좋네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 손가락 들고 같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문자 하나, 둘, 셋. 자, 소문자도요, 똑같은데 여기가 좀 더 길어요, 여기가. 아시나요? 어, 그쵸. 대문자는 좀 크게 쓰면서 여기가 짧고, 소문자는 좀 작게 쓰면서 여기가 길고, 어, 요 차이가 있거든요. 음.
순서는 똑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쓰고 계시죠? 자, 손가락으로 열심히 써주시면 좋습니다. 크, 크, 키, 크, 크, 키. 잘하셨어요. 어렵지 않죠? 음. 문자 이름 L 소리는요? L, L. 어, 제 혀 보셨죠? L, L. 그쵸? 약간 앞에 을이 있다 생각하고 L, L, L 하면 좀 더 발음이 좋아요. 자, 우리 손가락 드시고 바로 쓸게요. 하나, 둘, 끝입니다. <laughs> 자, 마치 니은 같죠? 하나, 둘, 대문자. 자, 소문자 L은 더 쉬워요. 하나, 끝입니다. <laughs> 자, 다시 대문자 하나, 둘, 소문자 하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L, L, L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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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I love you. <laughs> 그죠? Love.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문자 이름은 M. 딩동댕. 소리는요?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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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입 보세요. M. 그렇죠. 자, 손가락 드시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하나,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됐죠? 자, 우리 대문자 M입니다. M, M. 소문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대문자 M, 소문자 M. 하나, 둘, 셋. 됐죠? 음, 이렇게 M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M, M, movie, M, M, movie. 그쵸? M. 어, 기억하십시오. 문자 이름 N. 좋아요. 소리는요? N. 마찬가지로 느 아니고 N, N, N. 어, 좋아요. 어우, 발음 너무 좋으시고요. 손가락 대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렇게. 아시겠죠? 어, 대문자 N. 소문자 N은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쓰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좋아요. 자, 우리 N, N, nose, nose, N, N, nose. 보이시죠? 음, 좋아요. 발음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이름 O. 이거 O 아니고요. 여러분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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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하지 마시고요. 약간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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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약간 먹을 듯이 O, O 해주시면 좋아요. 소, 소리는 이게 모음이죠. 그쵸? 단모음, 아, 장모음. 똑같죠? O 이렇게 납니다. 자, 단어에서 좀 이따 살펴볼게요. 손가락 드시고. 자, O는요. 쓰기 쉬워요. 왼쪽으로 갑니다.
하나. 됐죠? 다시. 자, 여러분 손가락 드시, 드셨죠? 음. 하나. 자, 소문자는요, 그냥 작게 똑같이 써주시면 돼요. 하나. 다시. 하나. 그렇죠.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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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자, 우리 단모음일 때 아, м, 아, 프 합쳐서 mop, mop 어, 하면요. 어, 닦다. 어, 뭔가 닦는 거죠. 음, 바닥을 닦든, 이렇게 닦든 문질러서 mop. 자, 우리 장모음일 때는요. 그렇죠. 문자 이름이랑 똑같죠? O, O. 같은 O인데 여기서는 가가 아니라 그렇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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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go, go. 그죠? <laughs> 그래서 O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모음, 장모음 이렇게 보셨고요. 자, 넘어갈게요. 문자 이름 P. 그렇죠. 문자 소리는요. P, 음, 파, 음, 파. 아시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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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손가락 들고 같이 쓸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두 번째 하나, 둘, 소문자. 약간 대문자는요, 약간, 약간 이렇게 각이 졌죠? 크게. 어, 소문자는 좀 작게, 조금 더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어, 자, 다시 볼게요. 하나, 둘, 대문자. 자, 손가락 쓰고 계시죠? 하나, 둘, 소문자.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우리 발음 볼게요. P, P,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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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L M N O P, Q. 좋아요. 소리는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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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좋아요. 자, 우리 쓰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O랑 똑같이 왼쪽으로 할게요. 하나, 둘. 쉽죠? 다시. 하나, 둘. 대문자 Q. 소문자 Q 갈게요. 왼쪽부터 가죠. 하나, 둘. 좋아요. 요렇게. 그러면 요거는 소문자 Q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그러면 읽어볼게요. 구어, 구어, queen. 자, 여왕이죠? 여왕. queen. 구어, 구어, queen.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문자 이름 R. 자, 혀 느껴지시나요? 음, 문자 소리는요. R, R. 자, 말아서 천장에 닿지 않게 아시죠? R, R. 좋습니다.
자, 손가락 드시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대문자 R, 소문자 R, 를 발음 갈게요. 하나, 둘, 쉽죠? 하나, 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대문자 R, 하나, 둘, 셋. 소문자 R, 하나, 둘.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손가락으로 자꾸 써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R, R, rat, rat. 이거 rat 아니에요? 르, 르, 르. 이건 L이고요. 르 말아서 rat, rat. 아시겠죠? 음, 좋아요. 자, 요거는요, 문자 이름 S. 발음은요? S. 좋아요. 자, 우리 손가락도 드시고, 음, 아, 손가락 아프면 안 돼요. <laughs> 자, 바로 갈게요. 하나, 크고 시원하게 돌려주십시오. 자, 소문자는요, 작게. 하나, 됐죠? 다시 크게. 하나, S. 소문자 S. 작게 돌려주십시오. 잘하셨어요. S, S. 기억하세요. S, S, seven, seven, seven. 어, 이상하다. 여기 아까 S라고 했는데 왜 seven이라고 하시죠? 맞아요. 어, 여기 앞에 뭐죠? 음, 그쵸. 모음 앞에 S가 오면 발음이 스에서 스로 바뀐다. 어, 요거는 법칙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문자 이름 T. 소리는요? T, T. 어, 마치 침 튈 것 같은 그 T. <laughs> 자, 우리 같이 쓸게요. 자, 한, 아이고, 어, 좀만 두껍게 갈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T. 대문자 T. 자, 소문자 T는요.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갑니다. 다시 갈게요. 대문자 여러분 손가락으로 꼭 쓰세요. 하나, 둘, 소문자 하나, 둘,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T, tree, T, T, tree, tree. 좋아요. 자, 문자 이름은요? U. 소리는요? 모음이니까 두 개겠죠? 그죠? 어, U. 단모음, 장모음. 자, 바로 갈게요. 손가락 드시고. 자, 하나, 크게 대문자, 작게 소문자. 소문자일 때는 약간 이렇게 내려주기도 해요. 음, 다시 하나, 하나, 이렇게. 자, 써보셨죠? 자, 발음 두 가지로 나겠죠? 어, up, up, 어, 어, up. 그쵸? 음, 네, 같은 U인데요. 여기는 장모음입니다.
Tube, U, tube. 이렇게 발음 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문자 이름 V. 소리는요? 그쵸? V, V. 이거 B, B 아니에요? V 아시죠? 어, 진동. 자, 손가락 들고 바로 쓸게요. 하나, 둘. 자, 둘 다 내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V. 자, 소문자 V 갈게요. V. 크게 하나, 둘. 작게 하나, 둘. 아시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손가락으로. 자, 그러면 발음 한번 갈게요. V, V, violin, violin, V, violin. 그죠? 어, 기억하십시오. 넘어갈게요. 문자 이름 W, 그죠? 소리는요. 워, 워, 워. 자, 바로 쓸게요. 손가락 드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내려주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대문자 W. 소문자 W 갈게요. 똑같은데 작게 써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쵸? <laughs> 자, 다시 우리 대문자, 소문자 한 번씩만 더 쓸게요. 손가락 드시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쵸? <laughs> 운동하는 것 같아요. 자, W입니다. 발음은요. 워, 워, water, water, water. 그쵸? 물입니다. 자, 문자 이름 X. 소리는요. X, X. 그렇죠. 자, 손가락 드시고 같이 쓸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됐죠? 음. 소문자는요? 똑같죠? 하나, 둘. 작게 하나, 둘. 됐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크스, 크스, ox, ox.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문자 이름 Y 소리는요. E, I 둘 다 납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손가락 드시고 대문자부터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요. 음, 대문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이렇게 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Y, 대문자 Y, 소문자 Y. 그렇죠. 발음은요, 두 가지로 나죠. 자, 첫 번째, 짧게 날 때 E 하면 copy, copy, E, copy. 그죠? 어, 요거는 출력인데, 그죠? 복사예요, 복사. 어. 자, I, Sky, copy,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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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y, I, I, sky. 아시겠죠? 음, 같은 스펠링인데 발음이 다르게 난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문자 이름 Z, 소리는요. Z, Z, Z 진동입니다. 음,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 그러면 마지막에 손가락 드시고 쓸게요. 대문자입니다. 하나, 둘, 셋. 소문자예요. 작게 쓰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여러분 손가락 들고 크게 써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음. Z, Z, zebra, zebra. 그쵸? 이거 지브라 아니고요. Zebra, zebra. 어, 이렇게 Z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A부터 Z까지 같이 한번 어, 영어 소문자, 대문자 같이 한번 적어봤고요. 그리고 문자 이름, 소리, 단어까지 같이 발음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알파벳, 어, 자꾸 손으로 써보시고요. 제가 그 연필로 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출력해서 연필로 또 써보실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제가 자료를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